아, 그러게 누가 주인을
나는 솔로 봤어?
응. 아, 나는 솔로? 아니, 안 봤어.
Yum yum good.
웃기 영숙 너무 맞다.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둘 다 안 됐으면 좋겠어. 아, 난 웃기 영숙이 너무 웃기 영숙이 너무 답답해.
답답해도
그래, 분명하게 해주세요. 어, 분명하게 해주세요.
예, 영수 씨가 좀 마음 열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선택과 직진입니다. 남은 한 번 더 특집. 오늘 최종 선택은 어디로 흘러갈까요?
하게 냈더니 <laughs> 서로 좋아서 한 걸 수도 있지. 하게 냈어?
같은 코인이냐.
잘 잤어요? 근데 저거 짜장
그러니까 이끼 영수 씨가 얘기를 많이 해야 돼.
아, 맞아요. 맞습니다.
아니 왜 우리 영숙이는 꼭 이런
잡아!
네, 현타 와요. 말려, 말렸어야죠.
그만한 꿀잼이 없었단 말이에요.
그 정도 제가 재밌는 사람이 아닌데.
안 드세요?
먹고 있는데
안 들어가겠지 지금.
어제 되게 중요한 날, 마지막 날 밤이었는데 그렇게 잠들면 어떡해.
그냥 오히려 좀 일찍 잠든 게 다행인 것 같은데요.
아,
그래도 꿀잼 관전을 좀 더 봤었어야 되는데. 뭐? 깨웠어야 되는데, 그치? 그런 거나 말고.
아니야, 아니야. 그때 깨웠어.
아, 재우려고 불을 끈 거였었구나.
얘기 좀 하자. 오케이. 얘기는 해야지. 얘기 좀 하자.
끝! 끝!
왜 갑자기 또 텐션이 올라갔지?
아니, 그럴 수도 있잖아, 당연히.
방송 보면.
당연히 그럴 수도 있는데. 아,
내가 다운돼 있어야 돼? 내가 다운돼 있어야 되나? 아니지, 상황이 바뀌는 거 좋아지지, 당연히.
그건 아니지. 아무튼 나한텐 정숙의 재발견이었어.
그래.
어, 뭐 으로 다가오진 않습니다.
이경수 씨.
말도 참 잘하네.
형수님 진짜 얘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
응.
현숙님이랑?
응, 맨정신에. 내가 현수 씨랑 살짝 그런 그런 거 같는데 저에 대해서 너무 많은 거를 디테일하게 아시는 거예요. 라고 했는데 너무 형수님도 현숙님도 너무 괜찮으시니까 하, 너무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프네요. 그냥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음. 아, 근데 지금 지금 대답을 잘 못.
인내심이
아, 진짜 많이 참았어요. 일층에서 일찍, 일찍 잠든 우리 영수 씨 데이트권.
지금 가는 거예요, 그러면?
지금 현숙님이랑
어, 갔다 와요, 갔다 와요.
잘 갔다 와. 간다. 다녀와.
저기 현숙님하고 먼저.
우리는 설악산 가봤어?
현숙 씨 액션 안 한다고 했습니다.
갔었지, 우리. 기억 안 나?
새벽에, 새벽에.
응.
근데 공릉능선으로 안 갔지?
원래 질문하려면 기본적인 게 먼저 말하면 안 돼.
공룡능선은 못 가지, 다혜가.
못 가?
원래는 혼자서 초장초장 막 이렇게
그러면 우리는 무슨 선이야?
어, 어.
했었잖아.
예, 오색으로 올라가서
귀엽게. 진짜 안 하시네.
당연하죠.
사람들이 가장 많이 내려오는 그,
어제 이제 어제 있었던 일 좀
어제 있었던
그 계곡 쪽, 계곡, 계곡은 기억나?
네, 저, 저 기억.
대청봉!
어?
대청봉!
대청봉은 정상이고.
그러니까.
음.
네, 뭐라고
그 사진 찍었지.
다혜가 설악산 엄청 힘들어했었어.
영수님은 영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고
아이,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했어.
어이없네.
뭔가 기억을 잘 못 해주시는 것
계곡에서 아예 기억이 안 나잖아, 다혜.
뭔 소리야?
같은데 저는
나는 막 짜증내고 막 사진 찍,
뭔 소리야?
영수님에 대해서 데이트 시작하기 전에
사진 찍자고 했는데 막 짜증내고 사진 그만 좀 찍으라고.
아! 사진 좀 그만 좀 찍어!
기억을 다 해주고 그걸 알고 있다는 게 되게 정말 큰
이거 쿠팡에서 열 개 샀어요.
뭐 새벽 뜨던 그렇게 싶지.
응?
아이 근데 왜
그전 거랑 맛이 다른 것 같은데?
병원 가니까 늦었다 그러더라고. 이것도 끊었다가 마누라 보내고 다시 피는 건데 우리 딸님 보셨죠? 걔가 지 엄마하고 덕배 닮았다니까요. 이제 집에 아픈 사람이 있다 보니까 신경도 잘 못 쓰고.
안녕하세요.
어. 아이씨.
교수님 왜 하루 더 쉬시다 가시니?
네가 고생이 많구나.
아니에요. 항상 건강 챙기세요. 아, 잔칫날 오실 거죠?
Disco, something like that just brings out the best in me, best in me. When I go.
그리고 또 이따 후보를 잡아드릴게요. 지금 정확하지가 않으셔서.
이건 진짜 이건 진짜.
음, 음,
아이고. 벌써 맛있네. 먹어.
맛있는데? 음, 맛있어. 와, 구름 너무 예쁘다. 음, 이야. 아, 배가 안 차가지고 과자랑 아이스크림은 하루에 하나만 먹으려고 했는데 고민 중이에요. 하나 더 먹을까?
하나 더 먹기. 근데 나는 저기 집 앞에 파는 안에가 초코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맛있어.
얘는 초코가 아니고 약간 안에가 커피인가? 뭐지?
좋아.
네. 색깔이.
초콜릿 아몬드?
집 앞에 파는 안에
음.
색깔 다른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.
이십칠 년 동안 공들여왔던 저의 동진이 제가 요즘 하도 피곤해하길래 한
엄마가 그런다고?
어.
씨, 솔직히 구라다 저거는 솔직히.
웃음, 웃음이 난다, 웃음이 나.
어머님, 아버님, 저희 왔어요. 뭔가 당황스러운지 요즘 주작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.
남편의 여자.
저게 가능해?
저, 저거는 솔직히.